구월 이십육일 대전이 폭발한다. 한국 프로야구의 운명이 걸린 단 삼 년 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라 부른다. 그저 시즌 마지막 일정이 아니다. 엘지의 칠 년 연속 가을야구 자존심과 칠 년 만에 부활한 한화의 폭풍 같은 기세가 정면으로 충돌한다. 이미 대전 시내 숙소는 매진 사태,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동나며 팬들의 심장은 벌써부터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다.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는 이 순간 케이비오 역사에 남을 최후의 리허설이 막을 올린다. 거대한 폭풍 전야의 긴장감이 대전을 감싸고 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예정된 한화와 엘지의 시즌 마지막 삼 년전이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이 시리즈를 두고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라 부른다. 그리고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두 팀은 이미 올 시즌 내내 치열한 맞대결을 펼쳐왔고 불과 이에서 삼 경기 차이의 승차로 마지막까지 숨막히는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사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상황은 다소 달랐다. 엘지가 일찌감치 독주 체제를 굳히는 듯 보였고 한화는 중위권 싸움에서 조금씩 간격을 좁히는 정도였다. 그러나 구월에 접어들면서 모든 것이 흔들렸다. 한화가 무려 구 승 이 패라는 파죽지세의 성적으로 엘지를 턱밑까지 추격해온 것이다. 그 과정에서 중심 타선이 집중력이 살아났고 노시환의 장타력은 리그 최고의 무기가 되었다. 염경혁 감독이 강조한 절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말이 현실로 나타난 셈이다. 엘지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다. 이미 토르, 켈리, 임찬규 등 선발 로테이션을 완벽하게 조정해 마지막 삼 년 전의 베스트 카드를 꺼내들었다. 한화는 와이스와 폰세라는 원투펀치를 앞세워 맞불을 놓을 태세다. 엘지의 강점은 두터운 선수층과 판타스틱 사라 불리는 네 명의 십 승 투수들. 반면 한화는 십오 년 만에 등장한 두 명의 십오 승 투수라는 강렬한 원투펀치를 자랑한다. 어느 쪽이든 단기전에선 누구 하나 우위를 장담하기 어렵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일 차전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단기전은 기세 싸움이기 때문이다. 만약 한화가 일 차전을 잡는다면 남은 두 경기에서 총력전을 쏟아부으며 엘지를 벼랑 끝으로 몰 수 있다. 반대로 엘지가 첫 판을 가져간다면 경험 많은 선수들이 가진 큰 경기 내성이 폭발하며 한화를 흔들 가능성이 크다. 특히 엘지는 최근 칠 년 연속 가을 야구를 치르며 큰 무대에 익숙해져 있다는 점이 한화에 비해 분명한 장점이다. 흥미로운 것은 양팀 모두 불펜 전력에서도 리그 정상급이라는 사실이다.
점수가 쉽게 나지 않을 것이고 결국 한 방의 장타나 결정적인 수비 실수가 경기의 향방을 가를 수 있다. 한 해설위원은 홈런 한 방, 수비 한 번의 실수. 그것이 시리즈 전체를 바꿀 수 있다고 강조했다. 팬들의 기대감도 하늘을 찌르고 있다. 이미 대전 시내 호텔과 숙소는 대부분 예약이 마감되었고 티켓 예매는 오픈과 동시에 매진 사태를 불러왔다. 야구 커뮤니티에는 이건 진짜 한국 시리즈 티켓보다 더 귀하다. 구월의 마지막 불꽃놀이가 될 것이라는 글이 쏟아지고 있다. 한화 팬들의 목소리는 특히 뜨겁다. 칠 년 만에 가을 야구인데 여기서 엘지까지 잡는다면 진짜 기적이라는 반응과 류현진 이후 이렇게 강력한 선발진을 갖춘 건 처음이다. 이제는 우리가 주인공이 될 차례라는 기대가 교차한다. 반면 엘지 팬들은 우린 단기전 경험이 다르다. 이 등으로 올라가도 우승 가능성 충분하다. 한화 기세가 무섭지만 결국 경험에서 차이가 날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인다. 숫자 역시 팽팽하다. 엘지는 팀 타율 일 위, 평균 자책점 삼 위라는 공수 균형을 자랑한다. 한화는 평균 자책점 일 위, 팀 타율 삼 위로 맞선다. 투타 밸런스가 거의 거울처럼 비슷한 수준이다. 여기에 와이스가 올린 백구십오 탈 삼진 기록은 만약 이백을 돌파할 경우 케이비오 사상 최초로 한 팀에서 두 명의 투수가 같은 시즌 이백 탈 삼진을 기록하는 진기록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 자체로 이번 시리즈의 상징적인 장면이 될 수 있다. 문제는 심리전이다. 쫓기는 엘지와 추격하는 한화, 누가 더 압박을 받을까? 전문가들은 항상 쫓기는 쪽이 더 불안하다고 진단한다. 그러나 한화 내부에서는 우리는 플레이오프부터 시작해도 된다. 경험을 쌓으면서 올라가면 된다는 여유 섞인 자신감도 드러난다. 경험 많은 엘지가 가진 강점과 기세를 등에 업은 한화가 가진 패기가 정면으로 맞붙는 순간, 이번 삼 년전은 단순한 리허설을 넘어 본격적인 결전으로 번질 가능성이 크다. 가을 야구의 무게감은 상상을 초월한다. 선수들은 입을 모아 정규 시즌 한 경기의 세 배는 더 필요하다고 말한다. 게다가 시월의 차가운 날씨까지 더해지면 작은 실수 하나가 곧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진다. 그렇기에 엘지와 한화 모두 단 한 순간도 긴장을 놓을 수 없다. 이번 시리즈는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엘지는 삼십일 년 만에 통합 우승을 노리고 있고 한화는 칠 년 만에 가을야구 복귀를 넘어 새 시대를 열고자 한다. 만약 한화가 이 시리즈에서 엘지를 잡는다면 정규 시즌 일 위 도전은 물론 한국 시리즈 직행이라는 역사를 쓸 수도 있다. 반대로 엘지가 버텨낸다면 그 경험과 전력의 깊이는 가을 무대에서 무시할 수 없는 무기가 될 것이다.
결국 모든 것은 구월 이십육일 대전에서 울릴 첫 포성에 달려있다. 야구 팬들의 시선은 이미 대전으로 향하고 있으며 언론과 전문가 그리고 선수들까지도 한 목소리로 말한다. 이건 단순한 마지막 삼 년 전이 아니다. 케이비오가 선물하는 최고의 흥행카드이자 진짜 한국 시리즈 리허설이다. 그리고 팬들은 숨을 죽인다. 어느 팀이 웃을지, 어느 팀이 무너질지. 모든 답은 단 세 경기 안에서 드러날 것이다. 팬들의 기대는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다. 한화 팬들은 칠 년 만에 돌아온 가을야구, 이번엔 반드시 끝까지 간다라며 벅찬 희망을 드러냈고, 엘지 팬들은 우린 큰 무대 경험이 다르다. 이번에도 전통의 강팀다운 힘을 보여줄 것이라며 자신감을 숨기지 않는다. 야구 커뮤니티에는 이건 단순한 정규 시즌 경기가 아니다. 진짜 한국 시리즈다. 세기의 맞대결이 될 것이라는 글들이 쏟아지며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고 있다. 선수들의 투지와 감독들의 전략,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맞물리며 대전 삼 연전은 이미 시작 전부터 역대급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결국 모든 것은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열릴 대전 삼 연전에서 드러난다. 한화의 투혼이 기적을 쓸지, 엘지의 경험이 또 한 번 전설을 이어갈지 그 결과는 한국 시리즈의 운명을 가를 것이다. 팬들은 이미 숨을 죽였고 야구계 전체가 이 순간을 주목한다. 단순한 마지막 삼 년 전이 아닌 진짜 한국 시리즈의 서막이 될 이 대결은 케이비오 최고의 흥행카드이자 지금 바로 눈을 대전으로 돌려라. 이천이십오 년 가을 야구의 절정이다. 이 경기가 한국 야구의 역사를 다시 쓸 것이다.